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교과서의 마지막에 부록처럼 달려있는 Special Lesson을 끝내야 진짜 끝입니다. 아, 정말 끝이 났네요. 어, 고등학교 일 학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지난 일 년을 돌이켜보니까 어때요? 좀 후회되는 거 되게 많지 않나요? 아, 그래도 우리는 희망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이 학년 때는 또 달라질 거야 라는 어떤 벅찬 희망. <laughs> 이거 잃으면 안 됩니다. 그런 맥락에서 Special Lesson이 희망을 노래합니다. <laughs> Wave of Hope. 희망의 물결. 영상을 저도 찾아보니까 절로 아빠 미소, 엄마 미소, 감동이 막 밀려오더라고요. 여러분도 아마 학교에서 관련 영상을 아마 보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첫 번째 단락부터 가보겠습니다. The Stadium. 경기장. 자, It is another exciting home game for the University of Iowa College football team. 어, 대학 스포츠도 굉장히 프로 못지않게 인기가 많다면서요, 미국에서는. 아이오와 대학 축구팀의 또 한 번의 아주 흥미진진한 홈 경기입니다. 홈 경기 한 번, 뭐 원정 경기 한 번 뛰잖아요. 그죠? 근데 뭐 여러 차례 열리는 경기 중에 하나일 뿐이란 얘기예요. 또 한 번에. 당연히 여기는 ing가 돼야겠고 be packed with 하면은 무엇 무엇으로 pack, 쌓여 있다. 그득하다. 왜 항상 보면 이 with를 써요. 뭐 be filled with, be crowded with 다 아시죠? 경기장은 칠만 명이 넘는, 와, 비명을 지르는 게 아니라 환호를 지르는 거겠죠? Scream하고 있는 팬들로 가득합니다. The clock runs out on the first quarter. 이게 이제 쿼터라는 게 사분의 일이잖아요. 한 경기가 이제 네 개의 쿼터로 이제 구성이 되는 거죠. 농구 같은 경우가 딱 이렇죠. 미식축구도 마찬가지겠지. 시계가 음, 일 쿼터에서 이제 일 쿼터에서 이제 run out. 시간이 다 되는 겁니다. 그죠? 시간이 이제 끝납니다. 뭐 이렇게 시간이 거꾸로 가잖아요. 뭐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에서 영 하면 땅땡 끝나는 거죠.
자, 끝났고요. Run out이 달리다가 아니라 다 달아지다, 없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자, 점수는 칠 대 칠, seven to seven으로 tie 되어 있다, 묶여 있다. 어느 한쪽으로 끌려가지 않는다는 얘기는 동점이라는 얘기죠. 요 표현 꼭 알아두세요. 우리도 왜 가끔 외래어처럼 타이입니다, 뭐 이런 얘기 쓰잖아요. 그죠? Before the second quarter begins. 두 번째 쿼터가 시작되기 전에 silence falls over the stadium. 이 침묵이라는 거는 슬픔의 침묵이 아니에요. 기다림의 침묵일 겁니다. 침묵이 경기장 위로 덮친다, 떨어진다. 침묵이 이제 자 경기장에 퍼진다는 얘기예요. Then 그러고 나서 something truly amazing. Truly라는 부사가 amazing을 꾸며주고 있고 이 truly amazing이 뒤에서 something을 꾸며주고 있는 거죠. 정말 놀라운 무언가가 일어납니다. 모든 선수들, all the players, all the coaches, 모든 감독진들, 그리고 all the fans, 모든 팬들이 look up in one direction. 한 방향으로 위를 올려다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start wave their hands. 그들의 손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Start 다음에는 투부정사 와도 되고 동명사 와도 되고 거기가 어디냐? 병원이라는 거죠. The hospital. Who are all the people waving to? 요 to가요, 이 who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저 이 who가 목적격이라는 거죠. 의문사 who가. 도대체 이 모든 사람들이 누구를 향해서 손을 흔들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바로 the children, 아이들인데 어디에 있는 아이들이냐? At the Children's Hospital. 이제 아동병원인가 봐요. Across the street from the stadium. 경기장으로부터 길 하나 건너 편에 있는. The children and their families gather together in a special room on the twelfth floor of the hospital. Wave back. 어, 이게 동사가 아니었네요. 과거 분사네. 아이들과 그 아이들의 가족들이 수일치 멀리 떨어져 있지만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답례로 또 손을 흔들어준다. Wave back. 근데 어떤 아이들과 가족들이냐? 불러 모아진 거예요. 모아진. 특별한 방에. 그 병원의 십이 층에. The people in the stadium. 당연히 경기장에 있는 사람들. 아까 아까 선수들, 뭐 감독들, 팬들 전부 다 이 사람들이겠죠? Cheer at the top of their voices. 이런 표현 꼭 외워두세요. 최대한 목소리 최대치로 있는 것 힘껏, 그죠? 환호를 지릅니다. 그리고 wave more energetically. 또 손을 흔들 때 열정적으로 흔들 거 아니야. 당연히 부사로 이제 이 동사를 꾸며줘야 되는데 비교급을 만들어줬네요. More energetically. 그 다음에 비교급을 강조하는 even. 아시죠? 이제 much, far, still, a lot 바꿀 수 있다는 거. Very 쓰면 안 된다는 거. 자, 한 번만 따라 읽어주세요. Most of. 뒤에가 딱 뭔가 정해진 명사의 대부분입니다. 요게 복수이니까 이거의 대부분도 복수가 되겠고 여기가 이제 복수가 돼야겠죠. Doesn't가 아니라 don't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 아이들의 대부분은 아픈 아이들이란 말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 대해서 웃을 일이 많지가 않다. 왜 그럴까요? 그 아이를 가만히 보면은 머리가 없죠. 막, 그죠? 백혈병, 암투병. Since they are going through tough times at the hospital. 그 아이들은 병원에서 아주 힘든 시기를 지금 겪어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만큼은 today, during this special moment, 이 특별한 순간만큼은 그 동안에는 그들의 얼굴도 light up with joy. 어두운 것만이 아니라 기쁨으로 환하게 밝아진다. Light이란 단어가 명사로 빛, 동사일 때는 빛나다. 자, 지금까지 했었던 거를 이렇게 압축하고 있네요. 따스함. Warm의 명사형, warmth. 따스함의 이런 아주 놀라운 멋진 전시, 어떤 드러남, display. 이것이 happens at every University of Iowa football team home game. Every 단수 명사.
아이오와 대학 축구팀의 홈 경기마다 일어납니다. 이 전통은 이천십칠 년에 시작했어요. 과거 시제로 이제 넘어가네요. With a social media post by Krista Young. 크리스타 영이라는 친구의 뭐 인스타 post, 블로그 post, 소셜 미디어 post로 시작을 했대요. 얘가 누군데? 얘는 평상시 이 아이오와 축구팀 팬이래요. 그리고 아, 제가 애라고 했는데 애라고 하면 안 되겠네. A mother of three children. 세 아이의 엄마이기도 하대요. While ing. 인터넷을 browse 검색하던 중에 come across 우연히 마주치다. 그녀는 사진들을 우연히 마주쳤어요. 무엇의 사진이냐? The newly built Children's Hospital next to the University of Iowa Stadium. 아이오와 대학 경기장 바로 옆에 새로 지어진, newly라는 부사가 built라는 과거분사 꾸며주고 과거분사가 Children's Hospital 꾸며주고 있고 수동이니까 당연히 과거분사가 돼야겠죠. 신축된 아동병원의 사진들을 우연히 마주치게 되었다. 근데 경기장 뭐 검색하고 뭐 주차장 검색하고 아, 경기장을 갔다가 구글 지도로 한번 볼까 뭐 이거저거 하다가 어, 여기 병원이 있네 하고 보게 된 거겠죠. 우리도 가끔 그런 경우 있잖아요. 아니 그 아니면 어쩌면 아니면 경기장을 좀 더 높은 데서 보고 싶다 해가지고 검색해 봤을 수도 있어. 옆에 건물들 뭐가 있나 그, 그런 식으로. 그 새로운 병원은 그 경기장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오늘 집에 가가지고 이 overlook이라는 동사 사전 한 번만 찾아봐요. 첫째 뜻은 이렇게 내려다보다 있고 두 번째 뜻이 좀 많이 쓰이죠. 무언가를 넘어보다. 다시 말하면 코앞에 그걸 못 보는 거야. 간과하다의 뜻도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 맥락을 주, 맥락을 중요시 여겨야 됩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예요. 지금 이 글에서는. So 그 그래서 이 아이들이 뭐 할 수 있었다? What was going on inside? 여기서 inside라는 거는 그 inside the stadium을 의미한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경기장 안에서 무슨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볼 수가 있었다. 그때였어요. 그냥 이렇게 당연하고 뻔한 데에서 좀 대단한 사람들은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리죠. 이야, 어떤 단순한 아이디어 하나가 이게 뭐냐라고 물어보는 학교가 있을 거예요. Came to Krista. 크리스타에게 들었다. 누구누구에게 어떤 생각이 들다 그럴 때 occur란 동사도 가끔 써요. Occurred to 아무개 이런 식으로 여기서 came to 했는데 아니면 이런 표현도 있어요, 여러분. Cross 하고 아무개의 mind. Krista's mind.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마음을 지나간 거야. 그죠? 아니면은 크리스타를 만약에 주어로 하면 크리스타가 come up with 이런 숙어 아시죠, 여러분? 떠올리다. 단순한 아이디어 하나를 떠올렸습니다. 그 아이디어가 뭐였을까요? 그녀는 그 아이오와 대학의 축구팀들, 아니 축구팀이 아니죠. 운동팀들. 뭐 축구팀만 있는 건 아닐 테니까 그 팬 페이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소셜 미디어 상에 뭐 페이스북이면 페이스북 거기에다가 어떤 메시지 하나를 갖다가 포스팅 올렸다는 거예요. 그 메시지가 뭐였을까요? 궁금하네. 빨리빨리 얘기해 주지. 딱 나왔네요, 뒤에. I think 저는요, the stadium 우리 경기장이 should hold. 왜 hold란 단어가 무슨 회의 같은 거 개최하다, 대회를 개최하다 뜻이 있잖아요. 여기서 약간 이런 의미가 되겠죠. 병원 내에 있는 아이들에게 손 흔들어 주기 일 분, one minute, a minute을 한번 해보자. During every game. 모든 경기마다. 축구 경기, 뭐 야구 경기, 농구 경기. Just imagine. 한번 상상해봐라. How amazing it would be. 얼마나 멋질까, 그것이. 상황에 it, 그 다음에 비동사 있고 amazing이 있었는데 이 amazing이 how 따라서 앞으로 나간 거죠. 일종의 약간 감탄문 같은 거. How amazing it would be. 그 다음에 여기 would가 왔다란 얘기는 아, 가정법. 가정법 과거네요. 그죠? 모든 팬들, 모든 선수들, 모든 코칭 스태프이 were looking up at the children at the hospital. 병원에 있는 아이들을 올려다 본, 본다면 뭐 하면서? 분사구문.
조금의 추가적인 영감을 보내면서. 이 조금의 추가적인 어떤 영감에 해당하는 게 뭐겠어요? 손 들면서 어떤 나는 너희들, 너희들이 아프지만 너희들의 그 아픔에 공감해, 응원해. 너희들 일어날 수 있어. 우리는 여기 지금 비록 건강한 몸으로 이렇게 경기도 하고 경기를 즐기고 있지만 마음만큼은 너희들과 함께 있어. 이런 게 담겨 있는 그 손흔듦이겠죠. 이런 걸 보내면서 올려다 본다면 얼마나 멋있을까. 이걸 한번 상상해 봐라. 멋있네요. 그죠? 저 부분 sending a little extra inspiration. 내 의미가 또 뭐냐. 그리고 거기를 또 빈칸 완성으로 뚫어놓는다든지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자, 그랬더니 그냥 단순한 아이디어였고 단순한 어떤 post였는데 이게 댓글 폭발 막 일어나면서 하자 하자 막 실행에 옮겨지면서 불이 붙은 거죠. Take fire. 후속 효과가 막 걷잡을 수 없이 막 snowball처럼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저런 표현 재밌네. 그리고 저것이 함축하고 있는 의미가 뭐냐라고 물어보는 학교도 있을 수 있겠네. 자, 그 페이지의 운영자, administrator가 그 아이디어를 promote 했어요. 더 이제 뭐 고정시킨다든지, 한번 더, 어, 더 한번 이렇게 전체에 뿌리기를 한다든지. To the followers, 팔로워들에게, 그 페이지의 팔로워들에게. 그리고 ask 목적어 to부정사, 병원에게 자신에게 좀 사진 좀 보내달라. The children looking over the stadium. 경기장을 내려다보고 있는, 아까는 overlook 이란 말 썼는데 이제 look over 이렇게 썼네요. 능동관계이기 때문에 ing를 보내달라라고 했어요. 그리고 보내달라고 요청한 사진을 받은 거죠. When he received the photos. 그가 그 사진을 받았을 때 he used them. 그는 그 사진들을 이용해서 to make online posts to give the idea momentum. 이것도 되게 멋있네. 어떤 한 사람의 개인적인 아이디어는 좀 힘이 약하잖아. 근데 어, 이 행, 이 운영자가 조금만 도와주면 걷잡을 수 없이 그냥 확 커지는 거 아니야. 그 아이디어의 모멘텀, 가속도, 힘, 이것을 주기 위해서 온라인 post를 만드는데 그 사진들을 이용했다는 얘기예요. 야, 이 표현도 되게 재밌네. Give something momentum. 무언가에 힘을 실어주다.
그랬더니만 그 post들이 이제는 한두 명만 보는 게 아니라 수백만 명. 자, 따라해 보세요. Millions of 복수명사에 의해서 공유되었고 finally 마침내 그해 구월 이 일 날 there was a growing sense. 막 늘어나는 이해, 늘어나는 센스가 있게 되었다. 느낌이 있게 되었다. 어떤 센스일까요? 왠지 이런 감이 드는데 이런 거야. 감이 막 늘어나는 거야. 사람들 사이에. 서로 다 얘기는 하지 않지만. 그 내용이 뒤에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런 that을 뭐라고 그런다고요? 동격의 that이라고 하는 거죠. 접속사 which, 아, 어, 접속사 that이고요. 관계대명사 which 쓰면 안 됩니다. 뭔가가 일어날 것이다. Between the first and second quarters. 일 쿼터와 이 쿼터 사이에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자, high above, above the stadium on the twelfth floor. 그 병원의 십이 층. 다시 저 그 스테디엄 저 위로 지금 카메라가 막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제 십이 층에 왔어요. 십이 층에 되었을 때 십이 층에서 얘네들이 가족, 환자들, 가족들, 의사들, 간호사들이 gather 모여서 그 경기를 관람을 하기 위해 모였다는 거죠. 어, 아까 전에 그 밑에 있었던 사람들이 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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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 때 아까 뭐 선수들, 감독들, 팬들이 있잖아요. 이걸 갖다가 이제 crowd란 말로 이렇게 퉁친 겁니다. When the crowd looked up at the hospital and waved at them for a long extended moment. 그 군중이 병원을 올려다보면서 그 병원에 있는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었죠. 얼마 동안? 긴, 좀 그냥 한 번 보고 마는 게 아니라 연장된 그런 순간 동안 흔들었을 때, 이야, 병원 안도 난리가 난 거야. 또 거기에 호응해가지고. 병원 안에서는 큰 어떤 임팩트를 갖다가 일으키게 됩니다. Make an impact. Make an effect. 무슨 말인지 알겠죠? Many of the children. 자, 보세요. 특정된 명사 앞에 아까 most of 썼었잖아요. 이제 many of, 다수. 당연히 뒤에는 복수가 와야겠고 many는 무조건 복수입니다.
안에 있었던 아이들이 막 손을 흔드는 거예요. 근데 그 손은 다시 흔들어주는 아이들의 다수는 자신들의 지금 생명을 걸고 생명을 위해서 지금 싸움 중에 있었단 말이야. Most of them missed everyday activities. 사는 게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 어린 나이에. 그들의 대부분, 요 them이 누구냐 물어볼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요 문장의 위치를 잘 보라는 얘기야. 일상적인 활동, 전치사 like죠? 뒤에는 만약에 명사가 나와야 되지만 동사가 나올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동명사가 돼야겠죠. 밖에 나가서 햇빛과 비 이런 것을 느끼는 거와 같은 활동들을 못했죠. 미스 놓쳤죠. 하고 싶어도 못하죠. 근데 they no longer had opportunities to connect with the world and experience what other children were experiencing. 아, 이것도 계속 안 좋은 얘기네. to부정사를 쓰는 기회가 더 이상 없었어요. opportunity란 명사는 to부정사랑 진짜 친해요. 세계와 연결되는 그런 기회. 그리고 다른 아이들이 경험하고 있는 것, what절을 경험할 수 있는 이게 지금 opportunities to experience입니다. 이 to에 걸린다는 얘기예요. 이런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the entire stadium turning and waving with love. 아니, 경기장 전체가 경기장 쪽을 안 보고 몸을 돌려서 사랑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손을 흔들어줘? 여러분, 이거 전체가 지금 주어죠. 이게 동명사 주어예요. 이 the entire stadium이 turn and waving 요거의 의미상의 주어고요. 어쨌거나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그래서 was가 온 겁니다. 이것이 충분했다. 뭐 하기에 충분했다? enough는 to부정사랑 엄청 친하죠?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그 아이들이 잠시 동안만이라도 for a while 자신들의 어떤 아픔에 대해서 잊을 수 있기에 충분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가장 구체적으로 보면은 아까 큰 어떤 그 영향을 미쳤다고 했잖아요. 그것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문장이 바로 지금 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빨갛게 형광펜 친 마지막 문장은 꼭 외워주셔야 돼요. 영작 대비하세요.
자, 이런 어떤 웨이브의 메시지는 사람들이 손을 흔들어 준 거는 아주 놀라울 정도로 아주 의미가 있는 거였다는 거죠. 어떤 의미가 내포된 걸까요? We see you. 우리는 너희를 보고 있어. We know you are there. 너희가 거기 있다는 거 우리도 알아. We know you are going through a hard time. 아까는 아까 tough time을 썼는데 너희들이 지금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거 go through 겪다 undergo suffer 알아. 근데 우리는 너희를 응원해, support해. 어, 그 아이들은 답례로 또 손을 흔들죠. 분사구문 밝게 미소 지으며. Their eyes shine with joy. 그들의 눈도 기쁨으로 빛이 납니다. It is their moment. 이 순간만큼은 바로 그 아이들의 순간이라는 거야. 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잊지 않고 기억해주고 있다는 느낌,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 순간만큼은 세상과의 단절이 아니라 separation이 아니라 connection, disconnection이 아니라 connection, isolation이 아니라 connection의 순간이죠. 그리고 격려, 희망의 순간이죠. 명사, 명사, 콤마, and 명사가 전부 다 of에 걸리는 겁니다. Although this event started in twenty seventeen, although 절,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이 행사는 이천십칠 년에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과거지만 현재 완료. It has already become a tradition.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전통이라고 하면 좀 길어야 되잖아. 근데 전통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제 이미. On Saturdays in fall. 가을 토요일마다. 이걸 뒤집어 얘기하면 가을 시즌에 토요일마다 경기가 열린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 병원에 있는 아이들이 수일치 go up to the twelfth floor window. 십이 층 창문으로 간, 다 올라간다는 거예요. 거쪽 앞으로. No matter what. 무슨 일이 있건 간에. 응? No matter what. No matter what. For night games. 또 야간 경기가 있을 수 있잖아. 그때는 사람들이 마치 콘서트장에서처럼 turn off가 아니라 turn on입니다. Flashlight를 킨다는 거야. 자기 핸드폰에 있는 그 wave에 participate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이벤트는 여러분의 마음에 터치를 주죠? 감동적인, moving, inspiring 는 has attracted a lot of attention across the U S. 미국 전역에 걸쳐서 많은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분사구문, 야, 쟤네만 하지 말고 우리도 하자. Encouraging other college football teams to participate. Encourage 목적어 to 부정사. 이 to 빼먹지 마세요. 다른 대학 축구팀들도 참여하는 걸 장려했습니다. Now it is one of the best traditions in college football. 이것은 대학 미식축구의 가장 훌륭한 전통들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One of 복수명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will this tradition continue? 이 전통이 계속될까요? <laughs> 희망이 있는 한. 무엇 무엇인 한 접속사입니다. 희망이 있는 한. 이 흔듦, 이 사람들의 손 흔듦은 live on, 계속 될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이런 조건 부사절, 시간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여기 미래 쓰면 안 돼요. 아까 어떤 대목이 있었는데 아까 before 뭐 있었는데 제가 음, 놓친 것 같네요. 그 경우에도 딱 지금 이 경우처럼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요. 여러분도 저에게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좋아요, 구독 버튼으로 희망을 계속 살려봅시다.